형님들, 그 역시 비만 치료제 하면은 대장은 펩트론, 디앤디, 인벤티지, 올릭스 요렇게 한 네 개 정도 볼 수 있잖아요. 그 중에서 누가 뭐래도 대장은 현재 펩트론입니다. 근데 지금 좋은 질문 주셨어요. 로슈와의 빅딜, 요게 질랜드 파마에다가 기술 이전인데 요 규모가 진짜 큽니다. 질랜드 파마가 가지고 있는 아밀린 계열의 파이프라인을 오십 대 오십으로 가져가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로슈가 돈을 거의 이 점 오조를 줬어요. 와, 진짜 대박 규모거든요. 총액도 한 칠, 팔조 되죠. 근데 그걸 떠나서 앞으로 이익이 나는 거에 대해서 오 대 오라는 건데, 로슈는 흔히 우리가 생각하는 씨제이예요. 씨제이. 그리고 질랜드 같은 경우는 집 앞에 있는 맛집이에요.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어, 동네 맛집. 근데 이제 이 맛집의 아이템이 너무 좋은 거야. 연돈이라고 할까? 연돈? 근데 이 돈가스 사업을 하는데 얘네가 마케팅력이 없잖아요. 그리고, 어, 요게 또 홍보하기도 그렇고 시장 장악하기도 그렇고 또 앞으로 들어갈 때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로슈에서 손을 내민 거야. 야, 우리가 일단 너네한테 돈 이만큼 쏴줄게. 이 점 오조 쏴주고 앞으로 우리가 마케팅도 해주고 니네 한번 이름 좀 날리게 해줄게. 키워줄게. 어, 그러니까 너네는 열심히 니네 하는 것만 해. 어, 대신에 우리랑 돈 버는 거를 오십 대 오십으로 나누는 건 어떠니? 라고 했을 때 질랜드가 이제 오케이 한 겁니다. 그러면서 로슈와의 딜이 일어난 거고, 로슈가 이제 대기업이다 보니까 이 대기업 파워로 마케팅을 끌고 갈 수 있는데, 어, 펩트론에 무슨 영향이 있냐라고 보는 거는, 로슈가 일단 지금 어떻게 인지를 하고 있냐면 지엘피 원 계열에서, 어, 이거는 게임이 안 된다. 시장의 강자인 노보노디스크랑 일라이 릴리 요쪽의 애들한테는 우리가 후발주자다 보니까 우리는 지엘피 원 계열이 아니라 일단 아밀린 계열로 한번 밀고 나가 보겠다. 그래서 최근에 아밀린 약물이 굉장히 부각이 되고 있는데 또 뭐가 있냐면 에브비죠. 에브비도 license in, 그러니까 기술을 이전 받았습니다. 근데 이것도 아밀린이에요. 그러니까 최근에는 빅파마들이 이 아밀린에 대한 가치를 계속해서 부가가치로 보고 있는 건데, 요걸 또 증명하는 게 노보노디스크의 카그리세마라고 있습니다. 참고로 카그리세마가 작년에 일어난 어, 미래 가치 약물 중에서 일 위를 했어요. 근데 이거 데이터가 벌써 두 번이나 박살났거든요. 그 카그리세마 데이터가 경쟁 약물, 그러니까 일라이릴리의 뭐 젭바운드나 이런 거에 비해서 탁월하게 뭐 좋은 거 없다. 그러면서 데이터가 박살나고 있는데, 이 카그리세마의 구성이 지엘피 원이랑 그리고 아밀린이었어요. 그래서 이 아밀린이 이때부터 노보노디스크가 카그리세마에 대한 약물의 가치가 올라가면서 부각을 받았는데, 지금 질랜드 파마가 기반으로 한 게 살을 빼는 데 있어서 비만 치료제로서 아밀린 기반의 어, 비만 치료제를 연구하려고 있다. 후발주자다 보니까 지엘피 원보다는 아밀린으로 가야지 기존 선두주자의 경쟁을 이겨낼 수 있다는 논리가 생기는 겁니다. 아밀린 계열에서 기술 이전이 같이 나올까? 이런 질문 주셨는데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너무 멀어요. 어, 기술 이전이 토탈적으로 제가 얘기 드릴 수 있는 건 뭐냐면은, 일단 펩트론이 일라이 릴리랑 기술성 평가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사실 펩트론 같은 경우가 라이센스 아웃이 나오려고 했던 시기가 작년 이십사 년 한 삼, 사월로 원래 추정이 됐었어요. 이 이유가 뭐냐면은 이십사 년 일월에 어, 제이피모건 헬스 컨퍼런스에서 텀 시트를 주고받았다. 아니면 그 전에 텀 시트를 주고받고 텀 시트 혹은 어, 계약의 구체화를 했다. 이런 썰이 있었거든요. 그러면은 일단 벌써 어, 피티 사공사라고 하잖아요. 이게 티르제파타이드인데 요게 펩트론이 지금 가지고 있는 파이프라인입니다. 요거를 일 주 제형을 일 개월 제형으로 바꿔주는 역할을 어 이제 일라이 릴리랑 딜을 하고 있는데, 요 티르제파타이드 요거를 바꿔보면은 마운자로라고 합니다. 마운자로 그리고 젭바운드. 젭바운드랑 마운자로는 이미 상용화가 됐어요. 근데 이게 일 주 제형이다 보니까 이거를 일 개월 제형으로 어 연장을 시키고 싶은 욕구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어 위고비도 그렇고 노보노디스크 위고비 그리고 어 일라이 릴리의 젭바운드, 요게 라이벌인데 요걸 일단 일 개월 제형으로 묶는 거에 대해서는 펩트론이랑 어느 정도 진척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미 작년에 어느 정도 틀이 잡힌 겁니다. 그럼 라이센스 아웃이 왜 안 나오냐? 그건 두 가지 이유를 찾아볼 수가 있는데, 일단 대량 생산. 근데 대량 생산은 이십사 년 팔월에 공장 준공을 위한 유상증자를 통해서 이제 요거 리스크는 끝났어요. 그럼 대량 생산은 이제 리스크가 될 수 없는데, 이제 일라이 릴리가 원하는 건 뭐냐? 일 개월 제형 플러스거든요. 피티 사공사. 요거 다음이 뭐냐? 그러니까 이 키워드가 루돌프님은 아밀린이 아니냐라는 질문을 하고 있는데, 저는 아밀린은 아닌 것 같고 아밀린 기반이 아니라 아밀린은 포함이 됐지만 어, 이 다음 챕터, 즉 어, 피티 사공사가 티르제파타이드인데 티르제파타이드 플러스 레타트루타이드까지는 나올 것 같아요. 네, 이게 포인트거든요. 이제 티르제파타이드 다음에 얘가 이중작용제예요. 이중작용제 지엘피 원, 지아이피 요건데 어, 그 다음에 레타트루타이드가 지엘피 원 그리고 지아이피, 지씨지 요렇게 삼중작용제거든요. 요거까지는 나올 것 같아요. 요거까지 나올 것 같은데 어, 여기다 뭐 이제 아밀린까지 추가해서 연구를 하고 있긴 합니다. 일라이 릴리가 아밀린 기반으로 하는 약물까지는 안 들어올 것 같고 트룰라타이드 요거까지도 안 나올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포인트는 뭐냐면은 일라이 릴리와 펩트론의 딜이 있어서 일단 티르제파타이드는 오케이. 근데 이게 티르제파타이드의 일 개월 제형은 오케이라는 건데, 이 다음 챕터가 뭐냐면은 삼 개월도 아마 기술성 평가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삼 개월도 기술성 평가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크로스 어, 레타트루타이드가 또 있다고 했잖아요. 이게 어, 티르제파타이드의 다음 버전, 다음 버전 레타트루타이드 요것도 요것도 어, 지금 일 주 제형으로 일라이 릴리가 연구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일 주 제형밖에 못해요. 삼중작용제라서. 장기 지속형으로 바꾸려면은 결국에 펩트론이 필요하긴 합니다. 펩트론이 결국엔 필요한데 요거를 일 개월 제형뿐만 아니라 제가 지금 생각하는 거는 삼 개월 제형.
요거까지 아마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래서 지금 라이센스 아웃이 밀리고 있는 게 어, 일 개월뿐만 아니라 삼 개월. 요게 바로 어, 큰 틀에서는 확장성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확장성을 가지고 연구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고, 어, 여기서 또 하나, 이게 일 번입니다. 요게 일 번이고 지금 또 보고 있는 거는 왜 아밀린까지 갈 수가 없냐? 왜 아밀린까지 갈 수가 없냐? 이 번이 있습니다. 자, 뭐냐면 아까 전에 일 번이 뭐라 그랬죠? 확장성이라고 했습니다. 확장성. 그럼 이 번은 뭐예요? 다양성이에요. 다양성이라고 하면 여러분 개념이 확장성과 다양성 차이가 뭐예요? 확장성은 기간 일 개월, 삼 개월 요런 거잖아요. 그럼 그 다음에 다양성은 뭐죠? 바로 적응증 확대입니다. 적응증 확대. 요걸 보면은 지금 어, 마운자로가 원래는 여러분 당뇨병으로 개발이 된 약물이에요. 근데 당뇨병을 고치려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살을 빼야 됩니다. 그러면 비만 치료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비만 치료제다 보니까 이번에 올릭스가 뭘로 했죠? 메쉬 치료제. 지방 간염이 생기더라. 그래서 메쉬 치료제. 근데 일라이릴리의 젭바운드나 어 이제 티르제파타이드, 티르제파타이드나 레타트루타이드 이런 약물들이 메쉬 데이터가 약합니다. 그래서 어, 제 생각에는 올릭스의 메쉬 치료제를 가져와서 요거를 나중에 병용 투여를 할 거예요. 메쉬 치료제 하면은 아무래도 어, 베링거 인겔하임의 서보두타이드라고 써요. 베링거의 서보두타이드. 이쪽으로 이제 공략하고 있는 게 인벤티지랩 요런 놈들이거든요. 어, 인벤, 요번에 또 독일에서 어, 라이센스 아웃 새로 나왔죠. 베링거 인겔하임. 그래서 서보두타이드 요런 쪽이 메쉬 치료제가 강자예요. 근데 어, 일라이 릴리 입장에서는 메쉬 치료제도 한번 공략을 해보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올릭스를 찔러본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올릭스 같은 경우도 기술을 끝까지 끌고 가진 않을 거고 메쉬 데이터를 뽑아내는 정도에서 일라이 릴리가 끝내지 않을까. 그래서 올릭스를 너무 우리가 어, 긍정적으로 보지 말자. 전 올릭스 별로 안 좋아합니다, 여러분. 올릭스는 대주주 때문에 안 좋아해가지고 어, 올릭스 주주분들 죄송합니다. 개인적으로 안 좋아하는 거니까 이해해 주세요. 그래서 아무튼 어, 메쉬 데이터 아마 뽑아먹고 끝낼 것 같고, 중증 근무력증 요거 있고, 어, 무수면 호흡증 요런 거. 자, 그럼 자 봅시다. 이게 이 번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이 다양성, 다양성, 적응증 확대, 확장성과 다양성. 요게 이제 포함돼서 나오는 게 요번 라이센스 아웃이 될 수 있습니다. 라이센스 아웃 틀이 굉장히 커지는 거죠. 기존에는 제가 작년에 이미 피티 사공사 젭바운드에 대한 딜은 작년에 이미 끝났어야 됐다고 했잖아요. 근데 기술 이전이 아니라 기술성 평가가 나왔어요. 이 기술성 평가는 이 젭바운드를 일 개월로만 하면은, 요거만 하면은 일 주 제형을 일 개월 제형으로 바꾼 젭바운드만 해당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나중에 일라이 릴리 입장에서는 어, 일 개월 제형을 또 삼 개월로 맞춰야 되잖아요. 그럼 삼 개월에 대한 라이센스를 또 해야 돼요. 그리고 다양성. 그러니까 어, 젭바운드에 대한 효과에 대해서 당뇨병과 비만에 대한 거는 작년에 검증이 됐어.
근데 지금 필요한 거는 그 다음 적응증 확장, 펩트론과 딜을 할 때 중증 무력증 그리고 무수면 호흡증 요런 적응증 확대에 대한 로열티 아니면은 어, 이 가치 총액에 얼마큼 이 비중을 감안해 줄 것인가, 메시 치료제가 진행됐을 때 얼마큼 반영해 줄 것인가, 요런 얘기들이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license deal 규모가 커지게 되는 거죠. 그 와중에 아밀린까지 넣는다? 이거는 말이 안 되죠. 예. 아밀린까지 넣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너무 커져요, 딜이요. 레타트루타이드가 아직 그 데이터가 다 안 나왔어요. 중간 데이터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지금 총액 산정하기가 말이 안 됩니다. 총액을 산정하는 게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아밀린 계열의 뭐 트룰라타이드나 뭐 이런 것들 다 넣기 힘들어요. 어 그래서 제가 보는 거는 이제 젭바운드랑 레타의 일, 삼 개월까지만 넣고 그 다음은 어 일라이 릴리의 마지막이 뭐라 그랬죠, 여러분? 일라이 릴리가 마지막에 원하는 비만 치료제가 뭘까요? 여러분, 살을 다 빼서 보신 분 아시겠지만 비만이라는 건요, 다이어트가 끝이 아닙니다. 다이어트의 끝은요, 바로 유지예요. 유지. 그래서 일라이 릴리가 꿈꾸는 비만약은 뭐냐면은 비만 치료제의 백신화입니다. 잘 보세요, 여러분. 되게 재밌는 논리가 나옵니다. 되게 재밌는 논리가 나와요. 살을 빼잖아요. 빼는 게 목적이면요, 백 킬로그램에서 칠십 킬로그램까지 뺐어요. 칠십 킬로그램까지 빼면은 그 다음에 약을 안 먹어버려. 그러면 얘네는 매출이 끊겨버리는 겁니다. 살을 다 빼버려. 전, 전 세계 모든 비만 인구를 다 빼버려. 젭바운드로. 그럼 그 다음에 쓸모가 있는 약인가요? 치료가 끝난 거잖아. 근데 그게 아니지. 요요 현상이란 게 있잖아. 만약에 이거를 백신화 해가지고 일 년에 한 번 맞아버리면 어떻게 될까? 예를 들어서 일 년에 한 번 맞으면은 살이 안 쪄. 칠십 킬로그램가 유지가 되는 거예요. 말 그대로 꿈입니다. 일라이릴리가 꿈꾸는 비만약은 아마도 백신화. 그래서 장기 지속형의 목숨을 걸 텐데 지금의 상태로는 단백질 합성 방향이나 이런 걸로는 절대로 백신화가 될 수 없어요. 백신화가 될 수 있는 거는 뭐 예를 들어서 육 개월에 한 번만 맞아도 이거를 백신화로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근데 지금 당장에는 육 개월까지 효능을 검증하고 상용화하기에는 너무 리스크가 큰, 너무나 큰 딜이 돼버리니까 일단은 일에서 삼 개월짜리 정도의 딜이 나오면 혹시라도, 아니면 뭐 일 개월짜리에 대해서 뭐 삼 개월까지 안 해도 일 개월에 대해서 다양성 있게, 다양성 있게 또 다양한 물질, 뭐 레타트루타이드나 뭐 아니면 진짜 아밀린 기반의 뭐 일주 제형, 일 개월 제형 요 정도는 나올 수 있겠죠. 근데 그 다음에 라이센스 아웃은 추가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다. 지금은 한 번에 다 할 수 없는 거는 데이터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또 데이터를 알 수 없는 것과 더불어서 경쟁 약물들이 너무 많아요.
예를 들어서 어, 독일의 베링거 인겔하임이 강세를 보이는 뭐 메시 치료제 분야가 있는 거고, 또 암젠의 마리타이드, 이 바이킹 테라피틱스 이런 것도 있고, 어, 마리타이드는 이제 합성이죠. 어, 그리고 바이킹 테라피틱스 경구용 치료제 이런 것들도 있고, 일라이 릴리 같은 경우도 오포글리프론이라고 경구용 약물 치료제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나중에 변수가 생기기 때문에 총액 자체를 키워서 어, 계약금을 막 쏟아붓기도 일라이 릴리 입장에서는 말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딜이 올 수 있는 정도의 범주가 정해져 있는 거라서 아밀린 계열의 어, 비만 치료제를 넣기는 좀 애매하다. 아밀린 계열은 차후에 어, 로슈나 아니면 에브비가 데이터 뽑았어. 아밀린 계열로. 근데 진짜 좋아. 아밀린 기반이 좋대. 그때 일라이 릴리가 추가적으로 장기 지속형으로 그냥 때려버린 그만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미 아밀린을 기반으로 한 어, 이중작용제, 삼중작용제가 노보노나 릴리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 급할 이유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제가 보는 거는 어, 이 친구가 지금 기대감만으로 이 정도 올라왔는데, 여러분 잘 생각해야 되는 거는 항상 얘기 드린 게 바이오는 기대감이에요. 근데 이 기대감이 실릴 만큼 실론이 있습니다. 시총이 이조 오백억이에요, 여러분. 이조예요, 이조. 말이 이조지 진짜 이조라는 금액이 작은 금액이 아니거든요. 근데 얘가 시간을 끌고 있음으로써, 그리고 제가 얘기 드린 대로 확장성과 다양성이 더 가미가 되는 license out deal이 나오는지 이거를 체크해야 된다. 여러분, 딜이 나왔어. 근데 지금 이조 규모를 얘가 감당을 하려면은 또 upside를 예를 들어서 지금 투자할 때 얼마큼 먹을 수 있을 것인가? 제가 알테오젠으로 항상 얘기 드린 게 뭐죠? 이십 조짜리가 얼마큼 갈 수 있을까? 이런 얘기를 드리잖아요. 펩트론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조짜리 기업, 기대감만으로 이조라는 시세를 형성하고 있는데, 이제 이 내용을 떠나서 얼마큼의 upside를 가질 수 있을 것인가? 이거를 기준을 잡아야 되는데, 만약에 기술 이전이 딱 나왔어요. 근데 지금 상태에서 시총 이조예요. 음, 계약금이 예를 들어서 막 오백억이야. 계약금 오백억에 총액 삼 조. 요렇게 나오면 어떻게 될까? 그냥 상한가 한번 가고 그 다음에 끝이에요. 계약금 오백억에 총액 삼 조 나오잖아요? 그럼 끝이에요. 그리고 어, 상한가 한번 가고 그 다음날 이제 갭 뜬 다음에 끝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license out의 규모, 성질, 어, 얼마큼 다양한 이런 내용을 품고 있는지. 그리고 물론 로열티에 대한 기대감 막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얘기하는데 절대 이렇게 안 줍니다, 여러분. 누구 맘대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줘요. 어, 이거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절대 안 주는 딜이 나올 거고, 로열티는 애초에 비공개로 갈 겁니다. 로열티 공개 절대 안 해요. 이거 로열티 공개할 수가 없습니다, 일라이 릴리 입장에서는. 그래서 이거 막 저도 막 서칭 하다 보면 막 리포트 보고 하면은 로열티 얘기 나오는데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거고, 로열티가 아니라 총액이랑 계약금 요거 보고서 판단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어, 이거에 대해서 upside를 어떻게 열지는 투자자들의 판단이다. 예. 그리고 아까 전에 질문 주신 아밀린 계열은 지금 들어가기가 매우 힘들다. 음. 아이알에서 제품들을 기술평가 중이라서 기대감이 너무 커지다. 그러니까요. 어, 모두가 좋다고 하는 종목을 의심해봐야죠, 여러분. 모두가 좋다고 하는 거는 항상 의심해봐야 됩니다, 여러분.
비만테너는 계속 봐야죠. 그리고 디앤디 파마텍 진짜 좋거든요. 저도 디앤디 파마텍을 예전에 우리 베타제분들